안녕하세요. 원장님은 M자 잔머리 밀고 하시나요? 아니면 살리고 하시나요? 밀고 할 때도 있고 살리고 할 때도 있는데요. 이렇게 설명하는데, 밀도를 아주 올리고 싶어하는 남성분들은 밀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. 정말 잔머리다, 이건 좀 자칫 잘못하면 되게 끼어가지고 인그로운 헤어를 만들기 너무 쉽겠다, 이러면 무조건 밀자고 좀 꼬시고요. 그렇지 않고 좀 굵은데 좀 길어가지고 좀 갈라서 쓸 수 있으면 상황에 따라서 안 밀기도 해요. 즉 제가 고집 부리는 편은 아니에요. 하지만 이론적으로 봤을 때 미는 게 낫긴 하거든요. 근데 여성들이 막 이렇게 잔머리가 있어요. 근데 막 헤어라인 수술해요. 그럼 어떻게 밀어요? 밀기 되게 어려울 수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안 밀었을 때 장점도 있어요. 특히 밀도를 아주 높이지 않을 경우에는 헤어라인의 플로우를 알기에는 굉장히 안 미는 게 유리해요. 너무 짧게 밀면 라인이 이렇게 서버려서 각도를 우리가 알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머리 길이가 있는 거는 나쁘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염증이 덜 생기는 방법을 찾으려면 우리가 낑겨 심지 않아야 되므로, 이거 이해가죠? 예, 예. 그러므로 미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. 얘기를 해보고 밀도에 대한 욕구가 되게 강하면 이건 미는 게 낫겠다라는 부분이 생기면 밀자고 얘기할 거고요. 음, 라인을 예쁘게 만드는 게 우선이고 밀도에 대한 욕심이 크게 없다. 그러면 사이사이 잘 심을 수 있는 기술들은 있으므로 밀지 않고도 잘 하겠죠. 대댓글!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잔머리 사이사이에 이식을 한다면 기존 잔머리는 살아있기에 심을 공간이 적어서 밀도가 좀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? 예, 그렇죠. 잔머리가 너무 많고 사이사이가 너무 오밀조밀하면 그 사이는 못 심겠죠. 근데 잔머리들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그 사이에 또 심을 수가 있는 곳들이 있답니다. 그러면 없을 거예요. 처음부터, 처음부터 다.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럼 최대한 잔머리 사이사이를 잘 이식하는 방법을 찾아봐야겠죠. 역시 상담이 중요합니다. 그때그때 달라요. 그러니까 무조건 뭐가 옳고 그르고는 없어요. 잔머리는 라인을 만들어주는 좋은 재료가 되기도 하고요. 심었을 때 밀도만을 주기에는 굉장히 좀 방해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식 후엔 기존 잔머리들은 그대로일 테고 이식한 부분만 자라서 삐죽삐죽 자라면 보기가 안 좋고, 후에 시간이 지나 잔털들이 빠지면 이식모만 남게 되어 잔털들이 있던 곳이 비어 보이게 될 것 같은데 잘못된 생각인가요? 네, M자 잔털들은 최대한 아주 얇으면 밀고 심겠죠. 그리고 M자에 심을 때 잔머리가 너무 많으면 그만큼 이제 밀도를 올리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보통 M자의 잔머리들은 거의 무시하고 겁나 올 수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이 경계 부위가 굉장히 좀 깊거나 아니면 미녹시딜류를 발라서 잔머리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어, 병원의 실력을 보여주는 게 되겠죠.